자, 저는 머릿말에서 어, 좀 진짜 지금 굉장히 많이 논의가 되고 있지만 아무도 어, 이렇게 잘 얘기하지 않는 부분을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실제로 그거는 바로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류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, 어, 누구누구의 류, 어, 뭐 예를 들어서 저는 한영숙류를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누구는 또 뭐, 어, 뭐, 어, 임해방 선생님의 류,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이 류라는 게 어디서 왔냐라는 거죠. 제가 한때, 어, 이제 여기 논문에도 되어 있지만, 한때 한농 선생님이라는 그 저기 판소리의 인간문화 선생님께 소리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, 그때 한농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 때는 그냥 제라고 하면 다 끝났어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한농 선생님은 어, 다들 아시겠지만 동편제 흥부가를 하시는 분이시거든요. 주로 장기가. 그러면 그 동편제의 계보가 송망, 그러니까 그 송망갑 위에 송, 어, 뭐 이제 그 가계가 꽤 있죠. 한 사 세, 사 대, 오 대까지 그 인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럼 송만갑, 어, 그리고 누구야? 중간에 한 분 또 아주 기라성 같으신 분이 계십니다. 어, 많이 알려진 김정문, 송만갑, 김정문, 박녹주, 한농손으로 이어지는 이런 계보를 그냥 동편제라고 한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그때는 어, 그 교통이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 저쪽 다니면서 불러다니면서 어, 공연을 하기가 힘드니까 동편제, 서편제, 중고제 뭐 이렇게 서도소리, 어, 뭐 경기소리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어디, 언제부터 류라는 말이 쓰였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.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, 느낌이지만 문화재가 지정되면서 일본에서는 류라는 말이 쓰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일본에서 쓰이는 류를 어, 그대로 가지고 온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일본에, 일본에서 류를 보니까 한국의 류랑은 또 뭐가 틀리냐 하면은, 어, 일본에서 제가 느낀 놀라운 것 중에 하나, 자기의 창작들도 예를 들어서 하나야기 류로 인정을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존만 있는 게 아니죠. 어떤 보존의 그 본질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어, 창작을 하면 그것도 무슨 하나야기 류, 오노의 류 이렇게 하면서 뭐 확대를 시켜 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면서 좀 우리가 아, 배우기는 해야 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류라는 그 단어가 너무 요즘 들어 그 너무 이렇게 좀 광범위하게 어, 쓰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이미 류라는 말은 안 쓸 수가 없, 없기 때문에 지금 다 누구나 다 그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심지어는 뭐 한영숙제 누구류, 누구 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어, 저는 <laughs> 조금 이해가 안 가요. 이걸 좀 정리를 하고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어, 어, 말씀드렸던 제가 정의하는 류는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아, 아까 얘기 말씀드렸던 거예요. 일단은 계보가 중요하니까 스승에게서 제자로 내려오는 계보의 정확성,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지금 보존을 강조하고 있는 그 이런 그 무형문화유산이나 이쪽에서는 진짜로 배운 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야지, 왜 중요하냐면 이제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실제로 그렇게 오랫동안 배워야지 그 스승이 가지고 있었던 스승만의 몸의 철학, 저는 몸관이라고 얘기하거든요. 몸에 대한 세계관. 이 몸관이 제자한테로 연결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지 않다면은 류란 말은 그냥 순서만 가지고 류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어, 전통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리고 둘째는 아까와 말씀한 것처럼 어, 가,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. 류라는 말로 보존될 만한 존재 가치가 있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한영숙 선생님이 그 승무 전수곡을 이 세대들한테 똑같이 해주신 거는 사실인데, 이거를 어, 발레 하시는 분이나 현대무용 하시는 분이 순서를 그대로 쫓아 했다. 그래서 다 외워서 공연을 했다. 그럼 이게 한영숙류가 될까요? 아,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한영숙류라고 어, 얘기할 정도면은 다른 전통춤이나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, 그런 그, 어, 그런 그 몸의 움직임이나 그 철학과 변별되면서 다르면서 단 하나의 가치, 보존될 만한 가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어, 류라는 말이 이렇게 너무 많이 퍼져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의 존재 가치가 있기 때문에 자기 거를 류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, 이런 의미에서 보존을 그 중요시하는 상태에서의 류, 적어도 한영숙류, 이매방류, 김숙자류, 이렇게 류라는 거를 어, 붙일 때에는 적어도, 정말 적어도 다른 것과는 변별되는 그 움직임, 특별한 움직임, 남들이 하지 못하는 그 움직임이 있어야지, 그 정도 되고 해야지 류라는 말을 붙일 수 있지 않을까. 아, 저는 정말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류라는 것 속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 무슨 누구누구 류 하면은 그, 어, 학파, 스쿨이죠. 그러니까 그, 그런 그, 어, 어떤 그 동작군이나 그분의 철학을 계승하는 그런 모임, 어, 그것이 바로 그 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류를 얘기할 때는 정확하게 이렇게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, 어, 저는, 어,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제라는 거는, 어, 제가 좀, 마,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어, 그 지역적인 면에서 사용을 하는 게 오히려 맞지 않는가 이렇게, 어, 생각을 해요. 옛날에 한, 한때, 한때, 어, 뭐 경기제, 어, 경기제는 누구 춤, 어, 뭐 이렇게 그 지금은 이제 많이 깨졌죠. 어, 충청, 어, 어, 중고제는 또 누구의 춤, 그리고 또 뭐, 어, 영남제는 또 누구의 춤, 호남제는 누구 거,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요즘, 요즘은 뭐 이제 기방류, 뭐 예를 들어서 그, 그 전승, 지역적인 전승 계보보다는 어떤 특별한 그런 그, 어, 계통의, 어, 예를 들어서 뭐 재인, 재인들, 광대들, 어, 그리고 뭐 기, 기방, 이런 류로, 어, 따지는 것들이 있는데, 오히려 요즘은 이런 것들이 더 많이, 어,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거를, 어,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고요. 자, 여기까지, 아, 오늘, 아, 리딩은 끝내겠습니다. 곧, 어, 다음 리딩을, 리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대학로 뒷담 이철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